라인이 넓게 서.
얘들아, 너나 유타 위에서부터 눌러.
동해봐, 라인 타, 라인, 동해봐, 라인까지 넓게 서야 돼.
예성아, 너도 눌러.
넓게 봐. 에이, 여기!
정민!
가져가. 밑으로. 그렇지.
뺏기면 안 돼. 현성이! 오케이. 연결! 오케이. Up!
예담이가 빨리 나와야지, 임마. 네가 먼저 수비라고.
해, 해, 해.
에이, 반대로, 에이, 정민!
돌아. 정민이!
정민!
정민 벌려!
예담, 사이 뛰어!
얘들아, 야, 야.
예성아, 10번 봐. 뒤에 10번.
예담아, 사이에 뛰어, 사이. 턴! 턴! 그렇지!
밀어! 오케이.
1대1!
해봐. 해!
오케이, good. 에이, 가!
해! 같이. 뒤에, 뒤에 커버. 사람. 사람.
동엽이 수비 안 해줘. 야, 여기 줘, 여기 줘.
예준! 오케이. Good. 예준이 good.
상호아, 잘 봤어.
예준이 good.
예성아, 10번 봐. 너 거 10번이야.
야, 예담아.
사이에 껴, 빨리.
현성아! 현성아! 정민! 해!
해봐!
해! 해!
에이, 동엽이 가, 동엽이 가, 동엽이, 동엽이.
쳐! 쳐!
가! 가!
반대!
가! 가!
반대! 오케이. 때려!
아, 사이에 뺐다고 있나, 임마. 아. 야, 예담이 네가 먼저 수비야. 가!
예담! 예담!
가! 에이, 동엽!
뒤에!
잘라!
야, 야, 이현성 뒤에! 맞춰! 맞춰!
오케이, good.
오케이, 오케이, 또! 반대!
그렇지.
해! 지지마!
뒤 내줘, 내줘!
앞으로!
야, 넓게, 넓게!
열어, 열어, 열어!
에이, 현성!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현성아, 반대!
현상 반대!
현성! 에이.
오케이, 우리 거.
예준아, 이제 나가야 돼.
예준아, 뺏기면 안 돼!
에이, 야, 가운데! 프리! 예!
오케이, good! 반대!
현성!
반대!
현성이가!
연결! 전환! 오케이!
야야야, 동엽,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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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동희 돌아, 돌아, 돌아!
해봐.
얘들아, 빠져!
아이, 잡아서 가면 는다니까, 동엽아. 가, 동엽 가! 예담이 가!
가! 예담이 가!
동엽이 왼쪽! 현성이 잘라. 에이, 동엽이 가!
야, 바짝! 동희 바짝!
동엽, 가!
사람!
현성아, 준비해라, 지금.
파울 내지 마! 오케이!
에이.
오케이, good, good! 현성아! 움직임! 예담이 움직임!
정빈! 간다, 임마.
현성!
현성!
가!
이렇게 해라. 바로 가야 돼!
예담 가! 바짝! 현성이 뒤에! 현성아!
상훈아, 상훈아, 너희 미루지 마.
뒤에, 뒤에! 오프사이드가 없다고!
다 네 거지. 왜 뒤로? 너가 해. 왜 자꾸 너가 안 하고.
동엽아, 여기 체크해야 돼. 예담아! 뒤에 두 개 만들어. 아, 현성아, 뒤에 긴 거 봐, 긴 거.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동엽이 가.
동엽이.
먼저 볼 먼저. 그렇지.
오케이. 앞에 나가.
에이, 뒤에 임마.
헤이.
에이, 현성이가 해.
돌아 해.
현성이가. 거기 벌려.
건아, 건아, 건.
아니야. 딛고 가, 딛고 가. 정민이 딛고 가.
예담이.
정민이 딛고 가.
뭐 하려고 안 해도 돼.
정민이 딛고 가.
그냥 해. 그냥 하면 돼.
그렇지. 잘 잡아.
하던 대로.
예담. 프리. 오케이.
때려. 잘 잡고.
마무리해라.
야, 현서. 현상, 예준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알았지?
예준, 예준아, 조금 더 여유 가져.
볼 처리 빨리 해, 볼 처리.
예담이가 먼저 수비야.
예담이가 나가야 돼.
예담 뒤로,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야, 예담이가 가.
가, 예담, 뒤에.
야, 현성아, 뒷공간 봐라고, 임마.
현상이 뒤에. 현상이 뒤에. 오케이.
야, 가, 동엽 가.
가, 동엽이 가. 오케이, 바짝.
예담, 예담.
예담. 같이.
에이, 선, 그렇지.
돌아.
잡아. 턴, 턴.
오케이. 쉽게. 오케이, 우리 거.
에이,
우리 거 해. 쉽게, 쉽게.
안 돼, 안 돼. 예담이 사이. 에이, 현성이 커버.
야, 여기 예준이 여기.
예준이 커버.
정해봐. 바짝.
야, 여기 안 잡아.
줘, 하준이 줘.
예준이 줘, 예준이 줘. 예준이 줘.
사이, 사이.
가운데, 가운데. 사이드.
오케이, 열어, 열어.
오케이.
해, 해, 밀고 나가.
에이, 동엽.
밀어, 빨리.
동엽이, 예담이 뭐해? 예담이 뭐해?
예담.
에이, 올라가야 돼.
올라. 예담.
에이.
오케이.
예준아, 예준. 예성, 예성 일로 와.
잘해, 잘해.
예준, 너 가운데 한 명. 상훈이 오른쪽. 유타, 유타! 왼쪽.
야, 야, 얘네가 밀고 나오잖아.
건아, 건. 가운데 혼자 포자.
뒤에 공간이 많아.
이한 미드필더 혼자 한 명.
알았지? 정민!
그냥 앞으로 가지고 가.
동해봐.
너 이기고 있거든.
얘네 막 밀고 나오잖아. 공간이 많아, 뒷공간이.
야, 좀 여유 있게, 여유
유타, 유타 상훈 많이 뛰어왔어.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있게. 패스게임 해봐.
패스게임, 패스게임.
가까이 다 가까이, 가까이.
예담이가 먼저 가. 사람 실수 현성이 뒤.
뒤에! 현상이 뒤에! 오케이. 바짝! 사이!
가운데, 동엽이 가운데, 가운데.
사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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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괜찮아.
예담 좋아!
대구!
예담!
당황하지 마. 괜찮아.
도개비 준비해!
급하게 하지 마. 왜 급해?
동해봐, 뒤에 신경 쓰여. 그렇지.
야, 현성아, 예준아, 지금 제가 뭐 하는지 봐봐.
같이 봐, 같이.
킥하는지, 패스하는지.
얘들아, 가운데 텅 비어있어, 지금.
뒤에.
현성 준비. 현성이 한 칸 앞에.
얘네들
현성!
현상이 바짝!
가운데 아무도
가자!
바짝!
현성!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또 가! 또 가!
예담!
뒤에. 동엽이 뒤에.
예담!
예담!
동엽이 가지마.
가지마!
얘들아, 지금 얘네
뒤에.
가지마. 물러, 물러.
이렇게 뛰어야 지금 얘네 좀 있으면 끝나, 체력.
이거. 아이고, 오케이. 연결.
돌아! 사이드.
오케이, 사이드. 아니, 사이드 줘야 돼.
왜, 파울 아니야. 해.
예준이 따라가. 사이드로 줘.
예준 따라가!
사이드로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준 또!
그렇지. 서 있어, 따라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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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만 있어.
에이.
오케이, 오케이. 예준아.
대구!
안으로, 예준아.
대구!
예준. 안으로만 못 들어가게 하면 돼.
침착하게 너희 거에.
줘! 하준이 줘!
사이드, 여기.
사이드.
상훈 나가야지.
안에.
지금 3명인데.
오케이.
그렇지.
또! 또! 주지마!
에이, 안 들어간다.
주지마! 주고.
안 들어간다.
주고.
그렇지.
주고.
해, 해, 해야 돼. 가, 가져가.
해, 예.
가보자.
해.
그렇지.
사이드 나가!
아이, 네.
아니, 에이, 에이, 에이.
아이.
네.
얘들아, 상훈!
네.
얘 사이드 다 잡아, 그냥.
예담아, 아니 됐어. 예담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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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집중!
아, 여기.
에이,
사이. 예담이 가, 예담이 가, 예담이 가.
또 나가, 예담 가야 돼.
예담.
사이.
에이, 컷, 컷.
정민! 오케이, 연결! 오케이, 연결! 오케이, 예담!
예담이가 가야 돼, 예담이가 가야 돼.
예담!
에이, 컷.
오케이.
그렇지.
예담!
예담.
사람! 오케이, 연결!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해!
나가, 동일 나가!
나가, 동이 나가!
야, 안예담 나가!
해봐!
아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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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뒤! 쉬운 거! 현성이 반대, 현성이!
지연!
현성이 반대 축구!
치는 거!
에이! 쉬운 거!
쉬운 거 해, 쉬운 거 왜 빨리 안 줘?
상훈 올라. 얘 잡아 상훈아. 왜 자꾸 내려 한 명.
정민아!
예준 뒤에 너 혼자.
패스게임 해!
이하나 이하 심판 잡아.
야, 빠구!
아!
빠구!
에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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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때려! 그냥.
얘들아 얘들아.
뭐야?
Good! 동엽아!
지금 얘네 두 명 있고 사이드 두 명
Hey, hey!
너도, 아, 얘가 뛰라 했을 때 뛰었어야지.
있고 가운데 아무도 없는데 왜 자꾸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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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성아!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위에 아무도 없는데 왜
뒤에 봐, 뒤에.
아, 현성아, 현성아.
내려줘.
뒤로 와.
때리잖아.
에이, go!
Go! 때린다고. 이현성.
에이.
그거 튀어나가면은 먹는다니까? 보고 나가. 패스 주면 나가도 돼.
그렇지.
현성아, 현성아, 보고 나가도 돼.
예담아! 가운데 볼 줄 막으면서 수비하러 가야 돼. 가운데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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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막으면서 뒤에, 뒤에잖아.
현성이 뒷공간 임마.
현성이.
사이드로 걷어, 그냥 현성이 막아.
오케이, 이거. 예준이, 준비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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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예준 얘네가 막 들어온다고 너까지 흥분할 필요 없어.
동엽이가 해.
예담이 바깥 봐, 예담이 바깥 봐.
침착하게.
따라 막아, 따라 막아.
쟤 들어오는 거 보고 해, 보고.
반대, 나가, 나가. 오케이, 여기, 여기 주고.
오케이.
오케이, 쉽게.
해봐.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오케이.
아, 좋아. 우.
이제 정신 차렸구나. 나가, 나가.
예담이가 가야 돼.
예담. 오케이, 예담 스톱. 주면 나가, 주면. 여기.
뒤에 주게 만들어, 뒤에 주게 만들어.
예, 야, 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정민이 내려와.
야, 한 칸 더 내려, 한 칸 더 내려, 한 칸 더 내려.
그렇지. 오케이.
가, 가, 예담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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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정민이 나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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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정민이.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로.
쉬운 거, 예담, 예담 뭐 할 거야?
오케이. 반대. 뒤에, 뒤에, 뒤에.
뒤, 현성, 현성, 현성.
현성이, 현성이 벌려, 벌려.
너, 가, 가,
에이, 동엽이, 열어, 열어.
오케이, 열어, 열어. 주고 나와.
가, 건. 상훈 이거 바짝 얘한테 준다.
가져가, 가져가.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에이, 가.
오케이, 또, 또, 또.
뒤, 드리블, 드리블.
헤이. 바짝. 야, 지지마.
가, 예담이 가.
예담이.
동엽이, 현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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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성이 잘라.
뒤에. 현성이 바짝. 오케이.
그렇지. 에이, 현성 한 번.
또, 또, 현성.
예담이, 야, 사이드로 줘, 사이드, 사이드로 줘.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사이드로 줘, 그렇지.
오케이.
건아 일로 와, 건. 잘했어, 건.
예준이 가져가, 예준이, 예준이 줘.
예준이, 예준이 벌려. 예.
건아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정민아, 벌려.
가운데, 에이, 여기 현성, 현성, 현성.
정민이. 오케이, 열어. 가든다. 또 연결.
뒤, 뒤.
뒤.
쉬운 거.
아니. 오케이, 연결.
원혁 가, 원혁
야, 여기.
오케이, 열어, 열어봐, 동엽.
뛰어.
그렇지.
오케이, 해.
가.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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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에이, 가. 예담이 가. 예담, 동엽, 현성이 뒤에, 현성.
바짝, 바짝.
가자. 에이. 한 칸 한 칸씩 현성아, 현성아, 땡기면 빨리 땡겨줘.
쌤 파울.
현성이 땡기면 바로 땡겨.
바짝. 야, 예담이 같이. 현성이 서 나와. 예준 딱 서, 딱 서.
예준이 쳐줘야지 이제. 예담, 예담이 한 번 더.
오케이, 바짝. 예담. 한 번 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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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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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현성이 줘.
현성이 줘! 현성이 줘!
동엽이 뒷공간, 동엽이 뒷공간 지금.
동현!
지금, 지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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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가야 돼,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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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어, 됐어, 됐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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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동현 스톱.
됐어, 됐어, 됐어.
정민아! 니도 같이 움직여야 돼. 현성아, 선택해봐. 양쪽. 니가 선택해봐.
예담아, 뭐 하는지 봐봐. 야, 뭐 하는지 봐봐. 예담아, 바로 가야 돼.
때린다. 현성아, 현성아.
아, 가!
가, 현성아 때린다.
아, 한 번에 뺏으려고 하면 안 돼.
아이씨. 내려와. 야, 동현이 내려.
현성아, 물러야 돼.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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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가면 안 돼, 물러야 돼. 물러야 돼, 물러야 돼, 물러야 돼. 잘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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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예담이! 예담이!
해봐.
오케이.
전반이죠.
에이, 집중해. 실수하면 안 돼. 예담아, 골 먹으면 안 돼.
예.
현성아, 골 먹으면 안 돼. 지켜야 돼. 정민이야, 바짝!
하나씩 땡겨.
뒤에, 뒤에. 오케이.
예담 뺏으려고 하면 안 돼. 따라가.
바짝! 뒤에, 뒤에.
야, 현성이 뒤. 뒤 봐, 현성이.
야, 이현성, 뒤에! 뒤에!
야, 동엽아, 사람 체크해. 사람, 동엽아. 들어오는 사람 봐.
딱 서, 딱 서, 딱 서!
됐어, 할 거 없어.
서, 서, 서! 파울내지 마, 해! 오케이, 우리 거. 해, 던져! 세, 세, 세! Refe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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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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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야, 야.
여기, 에이!
헤이!
뒷공간! 동엽아, 지금 아까 마지막에 골 넣을 때 기가 막히게 잘했는데, 예담이 줬어도 돼.
선택해.
줬어도 돼. 잘했어.
예담이, 아까 동엽이 치고 갈 때 네가 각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 혼자잖아, 맞지? 빈 골대에 골 넣는 거잖아. 그렇게 뛰어줘야 돼.
봐봐. 봐봐. 골 돌 때 골 보지 말라 했잖아. 뭐 하라 했어. 주의 보라고, 주의. 뭐 하라 했잖아.
그래, 그래, 몸 돌려서. 헤이, 예담! 예담! 가까이 오면 논스톱으로 돼, 자꾸. 뛰어, 뛰어!
동엽아. 에이!
헤이, 헤이!
안 돼, 안 돼, 안 돼. 동엽이 내려가. 그렇지.
뒤에!
예담! 에이, 동엽이 내려가줘. 동엽이 내려가줘.
반대! 바짝! 예담이! 오케이!
에이, 가! 동엽이 나가, 동엽이 나가.
나가, 나가, 동이 나가, 동이 나가!
동엽이 가, 동엽이 가! 가, 다시 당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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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현상이 뒤에! 오케이!
그렇지. 예.
사람, 사람! 오케이, 우리 거.
됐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예담이 미드필드야, 이제.
뒤에, 뒤에. 야, 현성아, 뒤로.
미드필드야, 미드필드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현성아, 던지면 나가도 돼.
예담아, 뒤에 주면 바로 가. 예담아, 뒤에 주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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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동엽이 땡겨, 동엽이 땡겨, 동엽이 땡겨, 동엽이 땡기라고!
제낀다, 제낀다. 동이 가. 예담아, 무섭게 가야 돼. 현성이, 도, 돌아.
열어. 네, 다시 돼. 그렇지.
아, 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가.
뒤에, 야, 야, 포지션! 성민아!
들어오는 사람 체크해. 들어오는 사람.
성민아! 안으로 들어와! 그래! 안으로 들어와서! 그래!
오른쪽 바로 가, 바로 가. 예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가, 가.
예담, 예담, 예담.
파울 내지 마! 오케이.
그렇지.
해, 가! 예?
잡아, 미안, 잡아.
예담아, 일으켜줘. 예담아, 일으켜줘. 현성아! 현성아! 집중! 집중해, 집중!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저렇게 쳐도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페스티벌이잖아.
야, 집중해.
얘기했잖아. 아무리
현상, 여유있게, 여유있게. 예담아, 사이에서 볼이 오면 어떻게 할 생각을 해.
이렇게 두 명이 예성아 나와서 해, 나와서.
야, 볼 봐! 볼 보라고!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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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헤이, 동현 가!
동현, 가, 나가.
안돼, 정민!
사람, 몸. 아, 지지 마.
질 거야, 야, 너 질 거야.
지지 마. 사람, 사람, 사람.
뒤에 줘, 뒤에.
뒤에 쉽게.
야, 너 질 거야, 김이야. 너 질 거야?
센 거, 예담이. 돌아.
컷.
오케이, 쭉.
야, 너희도
쭉.
아, 줘야 돼,
연결.
뒤에 봐, 야.
예담아, 줘야 돼.
너희도 한 명.
다시!
빠꾸야, 여기. 여기.
아, 야!
오케이. 야, 가자, 가자.
왜?
야, 집중해. 반대. 헤이. 치고 나와.
야, 너희도 야, 한, 야. 야, 김이야.
예준!
지지마.
쉽게, 쉽게.
지지마. 죽여.
던져! 전환!
현성!
전환! 현상이 줘! 왜?
가운데 거기.
야, 집중 안 해? 고예준! 집중해! 사람, 사람!
예담이 16번!
바짝! 서, 서, 서! 서! 오케이. 오케이. 쉽게! 예준이 쉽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준아! 예준! 그래, 쉽게, 쉽게.
얘들아! 상훈아, 넌 왜 거기?
예담아! 주면 가, 주면.
두 명 아니야, 뒤에.
파울하지 마! 동엽이 거!
오케이, up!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야, 예준이 스톱! 오케이, 예준이 스톱! 오케이, 뒤에랑 체크. 예담이 주면!
예담이 뒤에 주면 바로 가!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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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집중해! 동현봐! 사람 체크해야 돼.
동엽이 몸 돌려, 몸 돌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사람 체크해야 돼.
들어온 사람 체크만 해.
예담! 가, 동현이 가.
동엽이 가, 동엽이 가, 동엽이 가, 동엽이.
바짝, 바짝, 같이.
예담이 같이!
예담!
에이, 정민!
바짝!
현상이 나가지 마, 임마!
이어서 같이. 해. 같이. 오케이, 오케이, good.
현상아! 니가 왜 잡아, 지금? 야, 뒷공간 때리면 누가 잡아?